안녕하세요. 스페셜리스트 한정수입니다. 경매는 단순히 작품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고객과 작품을 적절한 타이밍에 연결해주는 일이죠. 그 타이밍을 찾기 위해 고객의 취향은 물론 말투나 분위기 속에서도 니즈를 읽어내려고 합니다. 저는 고객의 반응을 빠르게 읽고 그에 맞는 적절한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도록이 나오면 고객의 특성에 맞춰 관심 가질 만한 작품을 미리 선별해서 연락을 드립니다. 관계가 쌓이면 제가 먼저 연락을 드리지 않아도 고객이 이번에 이거 마음에 들던데요 하고 연락을 주시기도 합니다. 소통은 결국 타이밍의 민첩함과 신뢰가 만들어내는 결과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저는 저희 고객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만나는 분들이 미술을 좋아하고 콜렉팅에 관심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예를 들어 병원 진료 중 벽에 그림이 걸려 있으면 작품 좋아하시나 봐요 하고 말문을 열기도 해요. 이렇게 이어지는 대화가 실제 고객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술 경매는 정말 숨가쁘게 달리다가 한 번에 막을 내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체력적으로 쉽지 않지만 끝나고 나면 그만큼 보람도 큽니다. 운동처럼 몰입했다가 끝나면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그 리듬이 저와 잘 맞아서 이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후배들의 성장을 돕는 코칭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페이스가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필요한 타이밍에 손을 내미는 게 팀워크라고 생각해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누군가를 챙긴다는 건 속도를 늦추는 게 아니라 팀 전체의 리듬을 맞추는 일입니다.